교회 생활, 감사한 마음으로 은밀히 바치는 교회. 나는 늘 교회 주보들을 관심 있게 살펴봅니다. 주보로부터 그 교회 공동체 생활의 정보를 얻고 이로 말미암아 이 교회와 내적인 교제를 갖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 주보들이 지난 주간에 교회 성도들의 동정이나 교회 공동체 내의 코이노니아 교제를 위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매우 인색합니다. 반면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것이 지난 주일에 들어온 각종 항목의 헌금에 대한 보고입니다. 어떤 교회 주보에는 오십 명 혹은 백 명 이상의 십일조 헌금, 특별감사 헌금이 이들의 이름이 한 면을 가득히 메우고 있습니다. 헌금한 사람들의 이름이 주보를 통하여 이렇게 온 교회에 기억고 알려져야 하는가? 헌금한 분들은 자신들이, 자신들의 이름이 온 교회에 알려지고 자신들의 헌금이 모든 이에게 보여지기를 원하는가? 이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하는 일을 드러내기 원하는 이스라엘이 그에게 재물을 가져왔을 때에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너희가 내 앞에 보이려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책망하셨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또 친히 이 세상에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자들이 연보교회에 헌금 넣는 것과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게도 됩니다. 주 하나님은 보이기 위해서나 남의 이목을 위해서나 자기 위신이나 선전을 위해서 하는 헌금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헌금하는 자의 헌금의 양도 보시지 않고 그 마음의 동기를 귀중히 보십니다. 그러기에 주 예수님은 구제하는 자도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나팔을 불고 할 때 이미 자기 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것이 없다고 하시면서 이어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로 사 절. 이로 보건대 교회가 헌금하는 자들의 이름을 사람들 앞에 공포하거나 헌금하는 자들이 자신들의 이름을 교회 앞에 드러내는 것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임을 알게 됩니다. 또 헌금을 알리는 항목 중에는 본질적으로 이교적이고 기복적인 항목들도 가끔 발견이 됩니다. 이는 소원헌금, 입시헌금 등의 명목들입니다. 어떤 일을 계획하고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자녀 입시를 앞두고 합격되기를 하면서 헌금을 하는 것입니다. 헌금한 분들의 간절한 소원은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내가 바치기 전, 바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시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이교적 신앙행위에 속합니다. 참 기독교는 보상 원리 위에 서 있지 않습니다. 참 기독교는 은혜의 원리 위에 세워진 감사의 종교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살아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모든 것이 은혜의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드리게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헌금을 할지라도 보상을 바라고 했을 때는 은혜의 하나님에 대한 모욕이고 그에게 기쁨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한국교회 성도들의 헌금 생활이 바로 지도되고 바로 행해져야 하겠습니다. 신학과 신앙 생활은 일치되어야 합니다. 개혁주의 은혜의 신학을 가진 교회가 생활에 있어서는 이교적 요소가 내포된 기복적 신앙이나 공로에 대한 보상을 바라는 신앙을 수용하거나 혹 이와 같은 것을 어떤 면으로 권장한다면 이는 참된 교회 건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의 교회를 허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결코 물질 때문에 진리를 왜곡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지난날 교회의 부패는 공로와 보상 원리에 입각한 헌금의 강요, 강요에 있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의 은혜의 복음이 바로 전파되고 신자들의 마음이 복음에 젖고 감사할 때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되는 생활이 자연스럽게 뒤따르게 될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은혜에 감격하여 먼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어 넘치는 기쁨으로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 오 절.
현재 많은 교회 신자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헌금에 대한 잘못된 개념은 교회 지도자들에게 큰 책임이 있습니다. 바른 신앙을 가르치며 거기에 따른 바른 신앙생활을 지도해야 합니다. 참된 신자들은 오직 하나의 동기, 곧 감사받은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여 은밀하게 하나님께 드릴 뿐입니다. 감사 이외에 어떤 다른 조건도 헌금에 동반되지 않을 때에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참된 헌금이 됩니다. 개혁해가는 교회라면 언제나 바른 신학 위에 바른 신앙생활을 건설해 가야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